8월 2일 화요일입니다. FM 음악여행 오늘 연 곡은 리아였죠. 너의 아티스트들이 함께 노래했던 그 산요라면 거기에서 보컬이 엄청나더군요.
네, 이 차량의 시동 및 각종 옵션 상태 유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동은 아주 잘 걸리고요. 계기판을 먼저 확인해 보시면 주행거리는 11만 킬로를 조금 넘게 운행을 했습니다. 계기판 버튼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. 네, 옵션을 보시면 내비게이션, 요거는 싸제로 지금 상단에 지금 달아 놓았고요. 네, 아이나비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디오, 에어컨, 밑에 보시면 열선, 그리고 핸들 리모컨, 그리고 사이드미러, 그리고 오토죠. 네, 이렇게 <clears throat> 네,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. 내비게이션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터치도 잘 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GPS 상태도 양호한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바로 눈은 였습니다. 앤님 나가는데 와 좋네요. 너무 좋아하는 노래입니다.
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.
가사 중에 두 배로 많다고 두 배로 좋은 건 아니야.
리모컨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이 부분 너무 좋아합니다 하셨는데 그러게요. 그요 이 노래 뭐
네, 에어컨도 버튼이 잘 먹히고 있습니다.
아주 잘 치잖아요. 기타도 멋있습니다.
그리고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카센터 점검을 보면서 다 점검을 본 상태이고 현재 시원한 바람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아주 양호하고요. 그리고 여기 사이드 미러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사이드 미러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. 윈도우 스위치 운전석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